벌써 12월이니까 올해 마지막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올해 행복하셨나요? 네, 행복했습니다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우리 중에 몇 명이나 될까요? 사람은 누구나 올해만은 행복하게 살아야지 형통한 삶을 추구합니다. 하지만 연말에 12월 달에 결산할 때쯤 되면 올해도 어려웠다라고 그렇게 다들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복된 삶을 살았던 신앙의 선배들의 좀 경험담을 좀 듣고 내년에는 좀 잘 살아보자라는 그런 취지로 이렇게 말씀을 좀 나눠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경험담의 기록이 바로 시편입니다. 시편은 모세로부터 포로 후기까지 약 1000년간이나 걸쳐서 복된 삶을 살았던 그 하나님의 사람들의 경험담입니다. 무엇보다도 신앙의 선배들인 이 경험담이 이 시편 전체에 다 모두 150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거를 하나의 자루에 넣어서 아주 그냥 약초를 짜듯이 엑기스를 짜면 뭐가 나올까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딱 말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시편 1장의 이 본문입니다. 그렇게 오늘 살펴볼 이 시편 1장은 복 있는 사람들이 걸어갔던 천년의 경험 노하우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 지침으로 삼고 이 신앙의 비법을 잘 전수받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내년에는 행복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도래될 것입니다. 시편 1장은 왜냐하면 그 시작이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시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신앙의 선배들이 전수하고 싶은 천년의 노하우가 뭐라고요? 복 있는 사람이 되는 비법 전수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창세기 1장 27절에서 28절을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네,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신 다음에 제일 먼저 하신 행위가 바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신 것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신 창조 이유가 뭐라고요? 복 주시기 위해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다는 것. 하지만 그 복을 차버리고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 반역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끊임없이 이 사람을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도록 역사 속에 개입해 오셨습니다. 셋을 통해서, 노아를 통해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다윗을 통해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가도록 개입하셨는데, 그렇게 우리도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당근 뭐 해야 된다고요? 복을 받은 사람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창조주 아버지, 우리의 근본적인 아버지가 누구이십니까? 만왕의 왕, 만주의 주, 부족함이 없는 그분인데 그분의 자녀라는 우리가 거지같이 살아가면 아버지 체면이 말이 되겠습니까?
절대 말이 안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반드시 복받은 그릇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게 하나님의 의지고 또 우리는 그렇게 살아내야 됩니다. 시편 1장 1절에 보면 복 있는 이라고 번역된 이 아쉬레는 그 의미는 곧다, 똑바로 가다 라는 의미와 더불어서 번영하다, 성공하다 라는 파생적인 의미까지 이렇게 복합적으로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그걸 번역해 보면 복 있는 사람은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삶의 길을 똑바로 걸어가는 그 자체가 바로 복이다. 이런 삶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번영과 성공이 당연히 따라오는 것이 복이다. 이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성경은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이렇게 우리 개역개정은 이렇게 번역되어 있지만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복되도다 그 사람은 하면서 감탄사로 감탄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복이 너무나 귀하고 복되기 때문에 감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복 있는 사람들은 늘 하나님의 말씀에 진중하게 생각하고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인데 시편 19장 11절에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네. 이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경고를 무겁게 여기면서 그 말씀을 지킴으로써 하나님이 주시는 보상을 받는 인생 가운데 살아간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복되도다 그 사람은 이라고 이렇게 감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시 신앙 선배님들의 이 복된 삶의 신앙의 여정들을 보면 굉장히 심플하게 살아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라는 것 하고 하지 말라는 것 안 하는 그런 삶이 신앙 선배들의 신앙의 여정이었습니다. 그 천년의 노하우, 바로 하지 말라는 거, 그게 바로 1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복 있는 사람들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 것. 네. 세 가지 하지 말아라 하니까 하지 않았다는 거죠. 첫째 뭐죠? 악인들의 꾀 따르지 않아. 둘째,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아. 셋째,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아. 이 세 가지 심플하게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악인들, 죄인들, 오만한 자들은 과연 그러면 누구를 나타내는지 살펴보면 이게 단순히 악을 행하는 사람들, 죄를 짓는 사람들, 교만한 사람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본문의 문맥상으로 살펴보면 악인들, 죄인들, 오만한 자들과 대치되는 의인의 삶은 바로 2절에 나옵니다. 뭐라고 나옵니까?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두 개를 비교하면, 뒤집어 말하면 악인들, 죄인들, 오만한 자들의 특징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지 않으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뒤집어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1절을 다시 보면 복 있는 사람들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는 사람이다 라고 말할 때 여기서 악인들 하면 히브리어로 라샤임 하는데 그 의미는 뭐라고요? 경건치 않은 자, 사악한 자, 불의한 자. 이걸 뜻하는데, 이러한 사람들의 특징을 히브리적인 관점으로 이렇게 보면 하나님의 언약 관계에 있지 않는 사람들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지 않고 자기의 정욕대로, 자기의 생각대로 자신이 왕되어 살아가는 그런 삶의 방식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이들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무겁게 여기지 않지요. 또 그렇게 말씀을 깨닫지도 못하고 순종하지도 못하는 사람들. 그래서 단지 세상을 사랑하는 방법이 자기의 장기를 부리고 악한 계획을 꾸미는 그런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세운 꾀를 이 모략과 방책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세상이 너무 많이 아프지요. 왜냐하면 자신의 방법대로 야망대로 부정한 방법이라도 마다하지 않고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저와 여러분, 이 말씀은 누구에게 주는 말씀입니까? 세상 사람들에게는 하나님 관심 없습니다. 이 시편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도 곰곰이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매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는다면, 주의 말씀을 묵상하지 않는다면 우리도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불순종한 일 가운데서 일주일 내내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선택하는 것마다 내 욕심대로, 내 야망대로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것들이 바로 우리들의 취약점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복 있는 사람이 아니라 악인의 길을 따르는 사람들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복되도다 그 사람은 악인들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다라고 성경은 바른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복 있는 사람은 하지 않는 거 뭐죠? 1절에 조언하는 것을 보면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다. 여기서 죄인들 하면 하타임에서 대부분 이게 화살을 쐈을 때 화살의 그 과녁을 빗나가는 화살처럼 죄인들 하면 하나님이 설정하신 삶의 목적이나 그 방향에서 벗어나서 빗나간 사람들을 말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 길을 잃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세운 인생의 목표가 최고인 줄 알고 달려가며 그게 사망의 길인지도 모르고 묻지마라고 무조건 달려가는 그런 사람들을 이야기하죠. 저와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침에 눈 뜨고 제일 먼저 하는 일이 하나님 말씀 사모하여 말씀 읽고 묵상하는 삶입니까? 아니면 스마트폰을 먼저 들여다보면서 세상 돌아가는 정보에 먼저 눈이 가십니까? 우리도 제일 먼저 하나님 말씀 보고 묵상하지 않으면 죄에 쉽게 노출되는 우리의 약함 때문에 하나님의 그 설정하신 하루의 삶의 목표에서 한참 빗나가서 살다가 저녁에 잠자리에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복되도다 그 사람은 하면 뭐라고요?
하나님의 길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눈 뜨자마자 읽고 시작하며 그 길을 걸어가려고 애써야 되는 것이 복된 사람입니다. 세 번째로 복 있는 사람이 하지 않는 것, 1절에 의하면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 것이죠. 여기서 오만한 자들 하면 히브리어로 레짐인데, 레짐의 원형인 루츠는 본래 입을 삐죽삐죽하면서 그런 모양을 나타내는 단어로 바로 조롱하다라는 의미로 확대 해석하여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만한 자들, 거만한 자들, 조롱하는 자들, 무엇을 조롱하고 무엇을 거만하게 행동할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조롱하지요. 진리의 말씀을 조롱하고 그의 공의와 사랑도 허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려는 사람들을 비웃으며 그래 될까 봐라 라고 조롱하며 거만하게 굴며 거드름을 피우는 사람들이 바로 오만한 자들의 전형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예상과는 달리 악인, 죄인, 오만한 자들 세상 사람들이 아니라고 이야기했죠. 시편은 하나님의 백성 성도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렇기에 너희들 복된 삶 살고 싶지? 그러면 하라는 거 하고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마라는 것들이 이 천년의 경험 노하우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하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2절에 보니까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네, 하나님 말씀으로 시작하는 사람은 어떠한 환경에 처해도 늘 그 얼굴에 평강이 가득하죠. 왜냐하면 믿는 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여호와의 율법은 토라로 좁은 의미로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면 모세오경, 모세오경이 뭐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이걸 토라의 말씀이라고 하는데 포괄적으로 더 큰 의미는 성경 66권을 이야기합니다. 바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기 때문에 이 말씀에 대한 우리의 태도가 곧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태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복되도다 그 사람은 말씀을 대하는 태도가 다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주의 말씀이 늘 즐거운 것이죠. 오늘은 어떤 말씀 주실까? 그래서 기쁘고 그의 뜻을 늘 성취하고자 하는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우리가 행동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하신 하나님과 그 교제에서 나오는 기쁨만이 누려본 사람들만 그 즐거움을 알고 또 맛볼 수 있죠. 여기서 묵상하는 이라는 단어의 용례를 보면 이사야 31장 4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큰 사자나 젊은 사자가 그 식물을 움키고 으르렁거릴 때, 사자가 먹이를 움켜쥐고 으르렁거릴 때 하는 단어가 묵상하다라는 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할 때는 그냥 조용히 속으로 되씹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요?
소리를 중얼거리면서 내 귀에 들려지도록 그렇게 묵상하는 거죠. 그래서 유대인들이 늘 통곡의 벽에 가서 막 묵상하면서 막 시끄럽게 떠드는 게 바로 이게 묵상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내 귀에 들려지도록, 내 마음에 새겨지도록 하는 것이 묵상하다입니다. 다시 2절 보면 주야로 그렇게 묵상한다라고 이야기하죠. 주야란 쉽게 표현하면 낮과 밤이죠. 하루 종일이라는 의미이지만 이걸 매일매일 성공한다면 일생 동안 이렇게 살아간다는 것을 내포한 말씀이죠. 바로 복 있는 사람은 아침에도 말씀을 가지고 중얼중얼, 낮에도 중얼중얼, 밤에도 중얼중얼, 잠자리에 들기 전에도 그 말씀을 그렇게 일생 동안 말씀을 중얼거리고 반복하고 반복하여 마음에 새기고 새겨진 말씀으로 그 말씀이 작동된 삶, 말씀을 적용하고 실천하는 삶, 그렇게 살다 보면 말씀과 내가 혼연일체되어서 살아가는 것. 그렇게 의도적으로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경험에서 나오는 기쁨과 말씀하실 때 위로를 받고 힘을 얻고 나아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새기다 보면 시편 119장 1절에 보면 뭐라고 합니까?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네, 말씀대로 행하다 보면 말씀이 자신의 일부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삶, 그래서 늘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에 비밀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은 뭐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말씀 묵상하는 건 곧 하나님을 대면하는 시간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 말씀을 즐거워하며 따르기를 기뻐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대면함을 기뻐한다는 그 말입니다. 그렇기에 자녀가 조금만 이렇게 해줘도 부모가 얼마나 마음이 기쁜데, 그 위대하신 그분이 우리가 주님을 기뻐한다고 그 말씀을 기뻐한다고 하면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그래서 3절에 보니까 다 주고 싶은 거예요. 뭐라고 합니까? 같이 읽어봅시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네, 여기에 형통하리로다라는 비결은 뭐냐면 미완료형으로 되어 있어서 완료되지 않습니다. 한 번, 두 번 단회적으로 형통이 아니라 계속해서 죽을 때까지 영원토록 형통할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건기와 우기가 있죠. 그래서 우기에는 비가 내리지만 건기 때는 시냇물이 말려서 늘 시냇가가 물이 말라있는 와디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야기하는 시냇가라는 것은 물이 풍성히 저장되어 있어서 항상 흐르는 인공적인 강계수로를 나타냅니다. 현재 이스라엘이 갈릴리에서 끌어온 물로 저 광야, 네게브 광야에 푸르른 초목과 야채와 풍성한 과일들, 곡식들을 추수하는 것은 바로 사시사철 물이 넉넉한 그 시냇가에서 담수를 끌어온 것 때문에 그렇게 합니다. 바로 하나님은 이렇게 공급하신다는 것이죠. 끌어다가 끌어다가 광야에 이런 초목들을 만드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계절마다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시는데 바로 이런 자들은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의 뜻이 성취되기를 소망하면서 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 그런 자들에게 풍성한 복이 늘 따라다니는 인생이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여호수아에게도 동일하게 약속하셨지요. 여호수아 1장 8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네, 이 말씀은 모세가 죽은 후 여호수아가 갈 바를 알지 못한 상태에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40년 동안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온 이 탁월한 지도자 모세를 잃고 우왕좌왕 어찌할 바를 모르는 상황에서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이스라엘을 그 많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할 계획서 제출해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죠? 또 가나안 땅에 진입할 때 어떤 작전을 갖고 있니? 작전 명령을 계획하라고 그 계획서 제출하라고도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요구하는 거 한 가지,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는 거. 이게 한 가지의 요구사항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요구하시는 사항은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입으로 선포하고 기록된 대로 지켜 행하면 내 길이 평탄해지고 내가 형통하게 될 것이다. 이게 아버지의 소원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가장 두렵고 곤고하고 갈 바를 알지 못할 때 하나님의 사람들이 할 것은 두려워하거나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입으로 선포하고 바로 그것을 묵상하고 담대하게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 나아가는 것입니다. 바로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형통의 길을 걸어갔던 신앙 선배들의 천년의 경험 노하우가 바로 이 노하우라는 것이죠. 왜요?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까요. 그 말씀을 묵상하라고 이야기한 것은 내가 행하겠다라는 보증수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마음판에 새겨봅시다. 시편을 기록한 신앙 선배들이 알려주는 천년의 노하우 뭐라고요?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다. 네, 신앙의 선배들이 이 비법을 따라 살아가면서 주님이 주시는 형통함을 누렸던 것처럼 저와 우리 성도 여러분, 청년 여러분, 또 앞길의 진로를 놓고 기도하시는 또 우리 박 목사님과 그 가족, 또 우리 귀한 동역자 여러분, 바로 이 천년의 노하우를 마음에 새기며 주님이 주시는 형통한 길을 걸어가시는 그 복된 삶을 우리가 서로 전달하고 우리 2026년에는 그렇게 기뻐하고 또 기뻐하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